먼저 506번부터 시작하자. 506번 할게. 506번 보면 이거야. <clears throat> 잘 봐. 506번 중요하다. 예, 중요한. 예, 시험에서도 가끔씩 잘 나오는 형태니까 알아두고. 저번에 설명을 한번 했어. 이건 원래. 지금 뭐야? X가 지금 뭐야? X를 보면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X에서 X로 간다니까 아, Y도 결국 뭐야? A부터 시작해라 이거야 지금. 그리고 나서 fx가 나왔어. X제곱 빼기 2x 빼기 40. 근데 지금 뭐라고 됐어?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 역함수는 다른 말 뭐야? 1대1 대응이 돼야지. 1대1 대응은 뭐야? 치역과 공역이 어때야 돼? 같아야지. 맞습니까? 근데 생각해봐. 2차는 원래 역함수가 존재해? 안 하지. 그래서 얘를 한번 더하기 1 빼기 1 하면 완전 제곱식 만들면 41 이렇게 됐어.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얼마? 1이라고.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최소 여기서부터 여기 얘가 1대1 대응 아니야? 이 부분만. 최소. 근데 만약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최소 뭐야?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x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맞습니까? 근데 얘는 1이면, 얘가 1이면 y값도 1이 나와야지. 근데 y값이 뭐야 얘는? 41이잖아. 그럼 안 맞지? 그러면 결국 1일 얘가 뭐가 a가 나올 때 a가 나오려면 여기가 a가 될 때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A가 돼야 된다 이 뜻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결국 a일 때 a가 나온다는 건 어떤 의미야? y equal x. Y equal x랑 이거의 교점을 구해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아니면 이걸 생각하면 그냥 a 대입하고 a 대입해도 상관없어 원래. 그러니까 정리하면 얘랑 equal x의 교점 구하라고 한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40은 0이잖아. 그래서 x 마이너스 8, x 플러스 5는 0이지. 그래서 x는 8하고 마이너스, 아 여기가 8이겠구나 이런 거야.
돼? 근데 마이너스 5는 여기 있잖아. 근데 마이너스 5일 때 얘는 역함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A 값은 될 수 있는 건 뭐야? 8이라고. 돼? 만약에 A 지금 어쨌든 답은 8인데 만약 여기가 A 더하기 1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뭐랑 교점? y는 x 더하기 1의 교점 구해라 이거야. 만약 2a 플러스 1이야. 그러면 뭐야? y는 2x 플러스 1 이거의 교점 구해라 이거야. 교점을 구할 때는 항상 뭐야? 이 대칭축보다 뭐야? 오른쪽에 있는 걸 구해야지. 됐습니까? 네. 다음 508번. 508번. 508번 보면 지금 뭐야? Fx는 지금 이렇게 했어. X 더하기 a 다음에 3x 빼기 a. 그리고 x는 3보다 작고 x는 3보다 커요. 근데 또 역함수가 존재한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는 잘 봐. 여기가 x는 3이지 지금. 맞아? X가 3보다 작으면 얘 써라. 기울기 양수지? 양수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런 식으로. 돼? 얘도 3보다 하면 얘 3, 근데 어쨌든 양수잖아. 근데 만약 이렇게 가면 돼? 이게 역함수 있어? 왜? 여기 끊겨 있잖아. 끊겨 있으면 역함수가 존재 안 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이 값이랑 이 값이 어때? 이어져야 된다 이거야 지금. 다시 말해 3 집어넣었을 때와 3 집어넣었을 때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래서 3 집어넣으니까 3 플러스 a랑 집어넣으니까 8. 아, a는 5구나. 아, a는 5구나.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지울게 이제. 그리고 잘 봐. 얘 몇 차야? 1차고 1차지. 1차하고 1차가 나왔어 fx가. 근데 역함수가 존재한대. 그러면 이거의 기울기하고 이거의 기울기의 부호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이해됐습니까? 결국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AB는 역함수가 존재하면 AB는 0보다 크거나 커야 돼. 이게 뭐야? 역함수가 될 조건이야 이게. 기울기가 다르면 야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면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 얘는 역함수가 없지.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기울기의 곱이 0보다 커야 된다. 됐습니까? 이거 중요하다 이것도. 그리고 나서 문제 푸는 거야. F 인버스의 11이 뭐냐 이거야.
그러면 f inverse 11이 뭔지 모르잖아. k라고 두는 거야 그냥 모르니까. 그러면 fk는 뭐야? 11이지. 근데 얘가 11이 나올 수 있는 데는 여기에서 11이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긴 절대 11이 나올 수 없지. 왜? 8보다 작잖아 다. 그러니까 3x 빼기 1이 11이 나오는 x는 얼마? 4라고. 아, k가 4니까 얘가 4라고. 그러면 결국 f inverse 4가 얼마냐 묻는 거 아니야 이제? 맞나요 여기까지? 돼? 그럼 얘 모르니까 또 L로 하면 FL이 4가 되는 건 뭐냐 이거야. 야, 4가 되는 건 여기에서 4가 되니까 x는 얼마 돼야 돼? 아, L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지. 그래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거기서 A5 어떻게 구하는지.
3일 때 같다고 했잖아.
음, 아,
다음 512번. 512번 보면 A는 지금 뭐야? X는 1보다 크고 B는 Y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지. 그리고 fx는 2x-1 2 더하기 x-4. 얘 그래프 그려봐. 어떻게 그려? 그래프? 그래프 그린 거 어떻게 그려?
0,
선 그어서 0 되는 게 뭐야? 2하고 4지. 그리고 어떻게 하라?
1 아니에요?
1하고 4지. 대입, 그리고 어떻게 해? 대입하지. 그럼 얼마 찍혀? 얼마 찍혀? 얼마 찍혀?
음,
3. 야, 너희 문제 풀 때 그래프 안 그리고 문제 풀었으면 망한다. 그래서 알려준 거야. 알려주면 갖다 쓰는 게 원칙이야. 그래야지만 너희들이 고민 안 하고 풀 수 있는 거야 지금. 그리고 4 집어넣으면 얼마야? 6이지. 돼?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줘?
0대
그리고 나서 어때? 꺾인다고 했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근데 x가 1보다 1에서 여기 1대 3이잖아. 그러면 여기 부분만 해라 이거야. 그러면 어때? 1대1 대응 맞지? 여기. 돼? 근데 지금 문제는 뭐야? 역함수를 직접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는 뭐야? 이 그래프는 이거일 때 얘 뭐야? 양수지. 이거일 때 뭐야? 음수지. 맞아? 그러면 얘 양수고 음수니까 얘는 2x 빼기 2고 마이너스 x 더하기 4니까 x 플러스 2. 아, 이 그래프는 x 더하기 2라고. 다시 말해 fx는 X 더하기 2라고. 언제? X가 1하고 4 사이일 때. 가능합니까? 여기까지? 돼? 그리고 얘는 얘도 양수, 얘도 양수지? 그래프 그릴 때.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3x 빼기 6이잖아. 그러니까 3x 빼기 6이고 결국 x는 얼마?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냥 fx 구했지? 오케이? 잘 봐 이제. 자, 먼저 y는 fx야. 그리고 얘 정의역이 x는 a래. 그리고 얘 치역이 y는 b래. 이렇게. 만약에. 돼? 그러면 이거의 역함수는 y는 f inverse x지. 그러면 얘 정의역은 어떻게 돼? 얘 정의역은 어떻게 돼? 정의역 어떻게 돼? 잠깐 멈출까? 어떻게 돼? 야, 역함수는 뭐야? y equal x 대칭이지? 네? 그러면 정의역도 바뀐다고. 얘가 정의역이 되고 얘 여기에 정의역이 뭐가 돼? 치역이 된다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됐지? 다음. 그러면 이거 역함수를 구할 거야 이제. F inverse x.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 빨간 얘는 먼저 뭐야? y는 x 더하기 2지. 맞아? 그러면 얘 뭐야? 역함수는 어떻게 바꿔? Y 더하기 2니까 y로 정리하니까 뭐야? x 마이너스 2지. 네? 그러면 이거의 y 값은 어떻게 해? 1 대입하면 3 되지. 맞아? 4 대입하면 얼마야? 6이지. 그러면 얘 치역이 여기에서 뭐가 돼? 정의역이 된다고. 3에서 6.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이 파란색은 3x 빼기 6이니까 역함수 하니까 3y 마이너스 6이지. 그러면 3y는 x 더하기 6이니까 얘 정의역은 얼마? 3분의 1x 더하기 2가 되겠지. 네? 그리고 이거 치역은 x가 4 집어넣으니까 12. 그러니까 y는 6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러면 얘 정의역은 뭐가 돼? x는 6보다 크거나 같다. 돼? 끝났지? 예. 오케이.
다음 516번 할게. 516번. 16번 x에서 x로 간대. 그러면 x에서 x로 간다는 건 ABC면 결국에 ABC지. 근데 F하고 F 인버스가 같대. 이 뜻 뭐야? 이 뜻은 결국 같다는 거잖아. 야, y는 결국 y는 뭐야? Fx가 a, b를 지나. 그러면 f inverse x는 뭘 지나야 돼? B, a를 지나야지. 근데 얘가 같대. F하고 F 인버스가 같다는 거는 y는 fx는 a, b도 지나고 b, a도 지난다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 Y는 x도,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y는 x분의 k. 이 세 개 꼴이 있다고 했지, 대표적으로. 결국 뭐야? A하고 B가 되면 BA가 돼야 된다 이거야. 돼? 그러면 생각해봐. <clears throat> 야, 처음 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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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 가능하지. 이게 지금 뭐야? Y equal X 형태. 그러면 이게 한 가지. 됐나요, 여기까지? 두 번째는 뭐야? ABC가 있고 ABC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가도 되잖아. 그럼 뭐가 있겠어 또? 이렇게도 있겠지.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 이렇게도 있겠지. 더 이상 만들 수 없지. 그래서 몇 가지 총? 네 가지. 돼? 다음에 519번. 519번 보면 fx는 ax 빼기 3이야. Gx는 3분의 1x 더하기 b야. 그리고 fgx는 x 더하기 c고 g의 inverse 3은 2다. 돼? 그래서 abc 구하래. 야, 얘 보면 어떻게 해? G 2는 3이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위에 대입해. 대입하면 3분의 2b는 더하기 3분의 2 더하기 b는 3. b는 얼마? 3분의 7 이렇게 나오겠지. 돼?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뭐야? 이게 b가 얼마야? 3분의 7이잖아.
C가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구나. 그러면 집어넣어. 그러면 A 요거 집어넣으니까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7 빼기 3은 x 더하기 c라고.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3분의 1 ax 3분의 7a 빼기 3은 x 더하기 c잖아. 그러면 계수 비교해야지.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아, a는 얼마? 3 된다고. A가 3이야. 그러면 3이면 이거 얼마? 4지. 그래서 c는 얼마? 4가 된다. 됐나요? A, B, C 다 구했지? 그래서 A, B, C 다 더하니까 얼마야? 7이니까 3분의 28 나오지? 돼? 지울게 이거. 끝났지? 다음. 그래 A는 어쨌든 A는 얼마? 3 이렇게 나온 거지. 근데 문제는 G의 inverse F 마이너스 1값 얼마냐 묻는 거야. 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 얼마야? 얘 얼마야? 마이너스 6이지 그냥. 그러면 얘는 G의 inverse에 마이너스 6이잖아. 근데 이건 모르니까 K. 그러면 결국 GK는 마이너스 6이니까 결국 3분의 1K 플러스 3분의 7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3 곱하자 먼저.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18K 플러스 7이잖아. 그래서 K는 얼마야? 마이너스 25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 마이너스 25. 다음 24번 갑시다. 네. 524번. 524번 보면 fx는 2x, gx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4. 그리고 이제 hx. 그리고 g의 inverse 하고 다음에 그냥 바로 할게. F inverse 다음에 hx는 fx 이렇게 돼. 돼? 근데 지금 inverse 구하래? 역함수 안 구해도 되지? 그럼 어떻게 하겠냐 내가. 얘하고 얘 자리 바꾸겠지. 그러면 결국 얘는 g가 되고 fx는 결국 f inverse hx 이렇게 가능합니까? 여기까지 바꿨지 자리. 근데 지금 뭘 구하래?
H1 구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 1 집어넣으면 여기 1이지. 그러면 F1은 얼마야? 2지. 그러면 G2는 2 하니까 여기 얼마? 마이너스 2 된다고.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또 어때? 자리 바꾸면 F-2는 결국 H1이네. 그럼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답 얼마? 마이너스 4. 돼? 529번. Fx가 2x 빼기 2분의 3이야. 아닌데. 29번이지?
네.
자, 다시. Fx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 그리고 x는 결국 뭐야? 1보다 큰 역함수가 두 점에서 만난다. 야, f 인버스하고 얘 교점을 구하라는 거는 뭘 구하라고? Y는 fx와 y는 x의 교점 구하는 거지. 돼? 근데 얘 지금 보면 플러스 1 빼기 1 하면 fx는 한번 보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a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얼마? 1이지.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최소 어디부터? 여기서부터 사용해야 된다 이거잖아. 그러면 y equal x 교점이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최소 시작은 여기서부터 지나도 되지. 1. 아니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되잖아 지금. 그러면 뭐 어쨌든 교점에 대해서 하니까 이퀄 시켜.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는 0이잖아. 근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는 지금 뭐야? 이렇게 만나야 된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1은 여기 있어도 되지. 왜? 1보단 커야 되잖아 x값이. 근데 여기 1이 있어도 돼, 안 돼? 되지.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1이 여기 있어도 되고 1이 여기 있어도 된다고. 그리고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지. 그래서 첫 번째, 판별 t는 0보다 커야지. 그래서 9-4a는 0보다 커야 되니까 a는 4분의 9보다 커야 돼. 아, 작아야지. 두 번째, 얘를 gx라고 하자. 얘를 gx라고 하자. gx. 그러면 g에다 1을 집어넣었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왜? 0이 돼도 되지? 0보다 커야 된다고.
그러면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0보다 크니까 a는 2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a 값 범위는 어떻게 돼? 2보다 크고 4분의 9보다 작다. 이렇게 한쪽 등호 들어간다는 거 알아둬야 돼. 돼? 다음 437번 할게. 37번 보자. 537번 보면 0에서 x가 2야. 이 범위에서 fx는 절대값 x-1 이렇게 됐어. 그리고 나서 이 그래프 fx인데 f 뭘 하래? 합성을 하래. 이렇게. 그랬더니 얘가 뭐가 돼? Ax 플러스 b. 얘와 얘가 무수히 많은 근이 무수히 많대. 뭘까? 무수히 많아야 돼. 무슨 말일까? 겹친다. 결국 얘도 어떤 직선이 나올 거야. 왜? 얘도 1차고 1차니까. 근데 얘가 있는데 야 이렇게 있으면 한 점이지. 평행 만나지도 않지. 무수히 많다는 건 겹쳐 있어야 된다 이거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한번 fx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할게. 그림 그리는 건 잘 봐. 얘 0 되는 게 1이잖아 지금. 그래서 얘는 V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0에서 2까지만 하니까 여기에선 더 이상 안 해도 되지. 여기가 2고 여기에요. 이게 결국 fx야. 근데 잘 봐. 얘는 fx, f니까 얘 하나만 그리면 돼. 잘 봐. 이거의 y값은 이거의 y값은 결국 요게 어떤 x를 집어넣었을 때 이 y값은 다음 함수에 뭐가 돼? 정의역이 되지. 돼? 정의역인데 0일 때 여기 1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x에 0에서 1을 대입해. 그러면 얘 y값이 0에서 1이 나오는 거지. 잘 봐. 0을 집어넣었더니 1이 나오고 1을 집어넣었더니 0이 나오잖아. 네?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거 결국 원래는 얘도 0하고 1이잖아 지금. 그러면 결국 얘 y값도 지금 0하고 1이니까 이 점이 이 점하고 똑같아지. 그러면 이거의 y값은 다시 이쪽으로 돌아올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나눠줄 때 0, 1, 2로 나눠줘.
0, 1, 2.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쉬워. 얘는 그나마 쉬운 거야. 왜? 다 지금 특히 합성함수는 x값의 범위 구하는 게 더 어렵거든? 근데 얘는 0하고 1이니까 0하고 1 나눠지는 부분이 0하고 1이니까 얘가 0하고 1이니까 이렇게 나눠지잖아. 그러면 여기 찍히는 거. 그러면 여기는 뭐야? 쪼개져 있으니까 따로 1 써준다고. 끊어지니까. 그러면 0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1이잖아. 그러면 1이면 얼마야? 0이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다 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0이지. 0 집어넣으면 다시 뭐야? 1이네. 아, 얘 이렇게 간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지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2 집어넣으면 얼마? 1이지? 1은 0이지. 그래서 이런 그래프 결국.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결국에 뭐야? 내가 그린 그림이 합성함수 이 그래프라고. 이게 지금 그린 그림이 F, fx. 당연히 이건 너무 쉬우니까 그냥 숫자 대입해서 금방 나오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와 얘가 겹친다 이거잖아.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 B는 0이 아니지. 겹치려면 어떻게 겹쳐야 돼? 겹쳤을 때 무수 많잖아. 그럼 겹쳤을 때 하나는 이렇게 겹치면 되지. 그렇게 하면 얘는 y equal x지 그냥. 왜? 1,1이니까. 근데 b는 0이 아니니까 얘는 될 수가 없다고. 그럼 결국 뭐야? 이 그래프가 돼야지. 돼? 그러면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이야. 근데 2일 때 0이 나오니까 b는 얼마야? 2가 나와야지. 그래서 a는 1, 마이너스 1, b는 2. 그래서 제곱 제곱하니까 얼마? 5가 나오겠지. 오케이?